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다른 팀들이 그동안 프로젝트를 준비를 해서 최종안으로 제출한 최종안 프로젝트를 함께 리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살펴볼 이 팀은 이 휠링 여행 팀입니다. 이 휠링 여행은 우리가 그동안 힐링이라는 여행을 해서 이 나와 그리고 가족들을 힐링한다 라는 그러한 힐링의 그러한 개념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 휠링, 즉 휠을 어떤 이 바퀴를 굴릴 수 있는 이러한 여행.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은 이제 사회적 약자라고 할 수 있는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유모차 휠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여행지, 그리고 장애인 같은 경우에 당연히 휠체어, 그리고 요즘 이제 노령 인구도 많이 늘어났으니까 노인 휠체어 포함을 해가지고 이렇게 힐링을 하면서도 힐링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여행지들을 함께 보는 그러한 기회로 이 기회를 제공해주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우리 주변에 있는 천안 주변에 있는 대표적인 장소들을 이러한 힐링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여행지로 소개를 해줬습니다. 먼저 이 팀은 이 천안에 있는, 천안 주변에 있는 이런 장소 중에서 이렇게 세 군데인 곡교천 은행나무길, 아름다운 정원, 이 화수목, 그리고 천안 국민여가 캠핑장을 소개를 했는데요. 먼저 이 곡교천 은행나무길은 아마 여러분들도 TV나 영화 이런 데서 봤었던 특히 가을에 가면은 너무나 멋있는 이 곡교천 주변에 있는 이 은행나무길을 소개를 했습니다. 전국의 아름다운 10대 가로수길로 선정될 정도로 특히 가을에 되면은 멋진 은행나무 이 낙엽 풍경이 펼쳐지는 이 인근 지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은행나무 길인데요. 이 길에 가는 이 곡교천 은행나무 길에 가는 방법과 특히 여기에 도착을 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전거를 타고 이 공간을 함께 공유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자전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러한 여행 장소를 소개를 했습니다. 또 특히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에 오면은 굉장히 멋있는, 특히 이렇게 노을쯤에 되면은 이 노을쯤 되면은 노을과 함께 어우러져서 너무나 이 멋진 풍경이 소개가 되는 이러한 시간대, 그리고 저녁이 되면은 별빛이 빛나는 나무에 불이 들어와서 예쁜 은하수를 감상할 수 있는 이러한 재밌는 에피소드까지 함께 여기에 소개를 해서 정말로 가고 싶은 이 힐링하면서도 필링할 수 있는 이러한 길을 소개를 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근처에 간단하게 방문을 해서 아주 저렴하면서도 맛있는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장소도 소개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장소에 조금 더 나가서 다른 메뉴도 요즘에는 반드시 이 한 끼만 먹고 오는 게 아니라 두 끼 이상 여행지에 가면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다양한 공간들을 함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주변에 요즘 워낙 맛집과 관련돼 있는 정보들은 많이 있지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리뷰에 나와 있는 장점과 아주 대표적인 음식들 메뉴 그리고 음식들 사진들을 함께 소개를 하고 여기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먹거리들 그리고 구체적인 최신 가격까지 함께 소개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정말로 이 콘텐츠를 보는 사람이라고 그러면은 이 친구들과 아니면 가족들과 연인과 함께 방문하고 싶은 이러한 이 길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더 나아가서 은행나무 길 주변에서 이렇게 피크닉을 할 수 있는 이러한 공간까지도 함께 소개를 했는데요. 만약에 정말로 개인이 도시락이라든가 아니면 간단한 먹을거리를 집에서 준비해서 간다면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이렇게 피크닉까지 즐길 수 있는 이러한 장소 팁까지 함께 제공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소개한 천안 주변에 있는 힐링하면서 필링할 수 있는 장소는 아름다운 정원 화수목이라는 곳입니다. 우리나라 민간 정원으로서는 1호로 자연을 느끼면서 힐링할 수 있는 이러한 공간으로 천안시 목천읍에 있는 곳입니다. 여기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기 역시 천안 IC에서부터 어떻게 해서 도착하는지에 대해서 자동차나 아니면 대중교통을 이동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라든가 입장료 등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주변에 수목원이라든가 아니면 아름다운 정원들, 여러분들도 아마 정원으로 조성되어 있는 곳을 방문한 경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때마다 아주 다채로운 풍경을 나타내고 있는 이러한 정원을 함께 느끼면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또 여행을 같이 함께하는 사람들과 교감하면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다만 요즘에는 워낙 이러한 그 장소에 여러분들이 방문을 해가지고 사진 촬영을 할 때 관람객들이 좀 노출되는 이러한 에티켓들도 주의해야 된다는 것도 함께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또한 요 주변에서 이 각각의 특색 있게 조성되어 있는 그 내부의 특징들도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정원이 가지고 있는 이 특징들 중에서 충청도 유일의, 충남 유일의 귤나무가 열리는 식물원으로 워낙 유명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그리고 조금 더 나가서 친구들끼리 함께 할 수 있는 간단한 놀이문화까지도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서서 우리가 곡교천 은행나무길에서 봤었던 것처럼 주변에 맛있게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이러한 이 식당 정보들도 함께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또 이 식당, 이 정원 내에 있는 아름다운 정원, 화수목 내에 있는 베이커리 카페까지도 함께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방금 우리가 봤었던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방금 우리가 봤었던 곡교천 은행나무길과 그리고 지금 방금 보시는 이 아름다운 정원 화수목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입장료의 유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화수목 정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입장료가 있는 반면에 앞서서 봤었던 은행나무길은 별도의 입장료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고 단지 자전거를 빌릴 때만 이렇게 자전거 비용만을 이 입장료가 아니라 이용료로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팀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이렇게 둘이 간다 그러면은 1인당 10,000원씩 해서 20,000원이면은 충분히 공유할 수 있는, 즉 별도의 입장료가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간단하게 간식이나 아니면 한두 끼 식사만 할 수 있는 이러한 비용으로 해서 1인당 10,000원대의 여행으로 해서 이렇게 테마를 잡았고, 자, 그렇게 되면은 이 화수목 정원 같은 경우에는 입장료를 포함을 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간단하게 식사라든가 공유를 해야 되는 어떠한 이렇게 놀이가 있다 그러면은 1인당 20,000원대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천안에 대한 힐링 여행으로 소개를 하고 있는 세 번째 테마 지역은 이렇게 30,000원대 여행으로 해서 이렇게 1인당 10,000원대, 20,000원대, 30,000원대로 즐길 수 있는 프로젝트의 연속성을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본인의 어떤 경제적인 사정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가족 단위로 가느냐, 연인이 함께 가느냐, 또 이 장소의 이 다양성과 함께 어느 정도 예산 계획까지 세울 수 있는 이런 나름대로 이 체계적이고 신선한 테마를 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요. 자연스럽게 이 콘텐츠를 함께 공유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장소를 방문을 하고 여기에서 이 주변 사람들과 가족들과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데 있어서 자연스럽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이러한 굉장히 좋은 정보를 제공을 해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캠핑장은 이 가는 방법을 소개하는 거라든가 특히 이 홈페이지 상으로 이 예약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소개하고도 있고요. 뿐만이 아니라 캠핑장은 당연히 이 방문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 캠핑장에 있는 시설들을 공유를 하면서 또 자연스럽게 뭐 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준비해 가면서 이 재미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방법들, 이러한 것들, 또 주변에서 이 시간을 조금만 더 내면은 함께 공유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장소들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식당을 소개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없지만 자연스럽게 캠핑장 사이트를 예약을 하면서 지불해야 되는 비용과 뭐 이동하는 것까지 포함을 해서 1인당 3만원대에 이 여행지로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팀은 이렇게 해서 이 천안 주변에 우리가 힐링하면서도 힐링할 수 있는 여행지 이 추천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대학의 많은 학생들이 천안뿐만이 아니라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에서 많은 학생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서울로까지 발전을 시켜서 이 중간고사 시안 이후에 최종안에는 서울 프로젝트까지 추가를 해서 제공을 했습니다. 힐링하면서도 힐링한다라는 이 컨텐츠를 가지고 국내 여행지 중에 서울편으로 제작을 하면서 서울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10,000원대, 20,000원대, 30,000원대 테마 여행을 잡았습니다. 서울숲 여러분들도 아마 가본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서울숲에 가는 방법, 다양한 대중교통 방법들을 소개를 해주고 서울숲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이러한 멋진 포토존들도 함께 추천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특히 서울숲 내에 있는 공간들 중에서도 굉장히 넓은 지역 내에 어떤 어떤 공간들을 함께 활용을 하면 좋겠다라는 것도 여기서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고요. 우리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바로 힐링하면서도 바퀴를 굴리는 휠할 수 있는 곳, 그래서 따릉이를 소개하면서 따릉이로 이 따릉이 공유 자전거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힐링하면서도 휠링하는 이러한 여행 프로젝트를 함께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이 서울숲에 방문한 친구들도, 방문 그동안 했었던 친구들이 많이 아마 그 경험을 한 적이 있을 텐데요. 그렇죠. 이렇게 피크닉 도시락을 준비를 해서 가는 방법들, 또 근처에 여러분들이 그 서울숲 인근에 있는 소품샵이나 아니면 인근에 있는 카페, 빵집들을 이렇게 소개해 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정보일 수도 있지만 이거를 한 번 더 검증한다는 <laughs> 차원에서, 한 번 더 추천한다는 차원에서 이렇게 피크닉을 하면서 이 서울숲을 즐길 수 있는 방법, 소품샵들을 재밌게 돌아보면서 또 구입하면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인근에 있는 카페나 빵집들 연계되어 있는 곳들을 이렇게 함께 소개하는 방법까지도 여기에서는 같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를 하고 있는 서울의 이 힐링 여행지는 바로 커먼 그라운드입니다. 이 커먼 그라운드는 이 스트리트 패션과 인디펜던트 문화가 함께 지역 상권과 연계돼서 대형 컨테이너 건축물 안에서 쇼핑이나 아니면은 음식, 라이프 스타일 이런 것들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여러분들도 아마 방문한 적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건대 입구에서 여러분들이 성수역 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나오는 이 아주 유명한 장소인데요. 최근에 소위 말해서 핫플로 뜨고 있는 곳입니다. 방문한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직 못 가봤는데 어떻게 방문해야 되지? 또 가면은 뭘 즐겨야 되지? 모르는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이 콘텐츠, 소개할 수 있는 콘텐츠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포토존이나 아니면은 여기에 도착을 해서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맛집 리스트들을 함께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방문을 하게 된다면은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많은 이 쇼핑샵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쇼핑샵들도 함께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인근에 있는 이 반려동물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애견 카페라든가 아니면은 실내 사격 카페, 양궁 카페 이런 것들까지 함께 소개를 하는 등 정말 한나절이 짧을 정도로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는 이러한 장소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프로젝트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예산을 어느 정도 추측할 수 있도록 이렇게 10,000원대 여행으로 해서 1인당 10,000원이니까 1인당 한 2만원 내외로 2만원 남짓한 금액으로 즐길 수 있는 이러한 서울숲 프로젝트에 이어서 두 번째 <laughs> 커먼그라운드도 1인당 2만원대로 즐길 수 있는 이러한 여행 프로세스로 진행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서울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 장소, 바로 캠핑장, 이 3만원대, 1인당 3만원대를 즐길 수 있는 한강공원에 조성되어 있는 이 난지 캠핑장을 세 번째 사이트로 소개를 했습니다. 서울시의 가장 대표적인 캠핑 장소 중에 하나인 난지 캠핑장, 여러분들 역시 방문을 해본 친구들도 있겠고요. 여름에는 워낙 예약이 치열해서 아직까지 못 가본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난지 캠핑장을 이용하는 방법이나 가는 방법, 또 구체적인 이 예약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고, 이러한 캠핑장에서 이 힐링 할 수 있는 거, 요즘 많은 사람들한테 이 정말 심신이 필요하지만 이 새롭게 여러분들이 시간을 어떻게 보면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집중하면서 쓸 수 있는 이러한 불멍, 적극 추천하고요. 그 외에도 바베큐나 아니면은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주변에서 즐길 수 있는 이러한 카페나 맛집들에 대해서도 함께 소개를 해주고 있고, 연계되어 있는 장소로 인근에 있는 하늘공원이나 난지 한강공원까지 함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살펴본 이 힐링 여행 팀은요, 잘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 이후에 함께 우리가 떠날 수 있는 국내 여행지로서 힐링하면서도 뭔가 바퀴를 굴릴 수 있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연령대 사회적 약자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러한 여행지라는 아주 좋은 테마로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고요. 장소도 우리가 앞서서 봤었던 것처럼 천안에서만 시작이 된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공유를 하려는 서울 지역까지 프로젝트를 확대를 해서 이 프로젝트가 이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이러한 것까지 세심하게 신경을 썼다는 뜻에서 굉장히 박수를 보냅니다. 특히 이렇게 예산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도록 10,000원대 힐링 여행지, 20,000원대 힐링 여행지, 그리고 30,000원대 힐링 여행지로 나눠서 소개를 했다는 점도 굉장히 재미있으면서도 신선한 시도라고 평가가 되고, 아마 이 프로젝트를 이어서 만약에 다른 팀이 함께 협업의 과정에서 좀 더 확장된 협업의 개념에서 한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뭐 우리 국내에 있는 곳곳의 장소들을 10,000원대, 20,000원대, 30,000원대로 즐길 수 있는 곳으로 테마로 이렇게 프로젝트를 확대해서 진행해 보는 것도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국내뿐만일까요? 예, 물론 해외 같은 경우에는 10,000원대, 20,000원대로 불가능하겠지만 뭐 그거는 해외에 도착해서 100,000원대, 현지 내에서 뭐 100,000원대, 200,000원대, 300,000원대로 즐길 수 있는 해외 여행지 프로젝트까지도 더 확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넘치는 여행 정보 내에서 나름대로의 독특한 캐릭터를 가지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아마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그리고 굉장히 집중할 수 있는, 열독할 수 있는 이러한 관심거리로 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됩니다. 자, 이러한 프로젝트를 이렇게 확대 발전시키고 또 이렇게 카테고리화 시키고 그리고 장소를 이 천안뿐만이 아니라 서울까지 확대시키는 이러한 이 긍정적인 그리고 아주 박수를 보낼 만한 이러한 시도는 어디에서부터 출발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 프로젝트 자체가 바로 힐링에서, 즉 우리 주변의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여행 프로젝트를 짠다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순수하면서도 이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많은 사람들을 함께 돕고 협업할 수 있는 이러한 선한 마음에서 출발했다라는 점에서 결국 이 장소를 천안뿐만이 아니라 서울로, 그리고 예산을 10,000원대에서부터 30,000원대 이상으로, 그리고 만약에 더 이어서 프로젝트를 한다면은 국내에 더 많은 도시로 확산시킬 수 있다라는 이러한 노력들이 바로 그 출발점에서는 남을 좀 더 이해를 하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그 서번트 리더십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봉사를 하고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그런 선한 의지에서 나왔던 걸로 추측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프로젝트를 좀 더 확산시켜 나갈 때에는 애초에 여러분들이 생각했었던 그러한 선한 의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변을 좀 더 이 배려하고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프로젝트를 확대 발전시킨다 그러면 분명히 우리 대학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워왔었던 훌륭한 이 지성과 인성을 통해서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인재로 발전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 힐링 또 필링, 힐링 하면서 힐링할 수 있었던 이러한 여행지 추천 프로젝트를 진행한 팀에게 박수를 보내면서 오늘 수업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